치명적인 곰팡이. 스웨이드 가죽 신발 세탁 비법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하세탁 전문점 이현중입니다. 곰팡이가 핀 스웨이드 신발, 그 당혹감. 그날은 정말 최악이었어요. 아침에 신발장을 열었는데 가장 아끼는 그 빨간 스웨이드 신발에 하얀 곰팡이가 잔뜩 피어있는 걸 발견한 순간 정신이 멍해졌어요. 사실 이 신발은 몇 주 전에 비 오는 날 신고 나갔다가 젖어서 잘 못 말린 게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아시면 알겠지만 스웨이드는 아주 민감한 소재라 물기가 오래 남으면 곰팡이가 쉽게 생기거든요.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난감했지만 그냥 포기할 수 없는 신발이었기에 뭔가 해결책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서칭하고 전문가들의 팁을 참고하며 곰팡이를 제거하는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스웨이드 가죽 신발 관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을 공유해 드릴게요. 신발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꼭 읽어보세요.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매력과 관리 필요성. 스웨이드 가죽 신발은 부드러운 질감과 독특한 외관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매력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스웨이드는 매우 섬세한 소재로 물이나 오염물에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관리 없이 장기간 방치하면 색이 바래거나 형태가 변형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곰팡이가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발의 아름다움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청소와 보관 방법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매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신발에 미치는 영향. 곰팡이는 스웨이드 가죽 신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신발에 미치는 영향. 곰팡이는 습기와 더러운 환경에서 번식하는 미생물로 스웨이드 신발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얼룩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 방치하게 되면 곰팡이가 뿌리 깊숙이 박히고 악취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는 신발의 매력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곰팡이가 번식하면 신발의 소재가 약해져 형태가 변형되거나 색이 바래질 수 있습니다. 항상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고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소와 보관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잘 알고 실천하면 더 이상 곰팡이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첫째, 곰팡이는 신발의 외관을 저하시켜 얼룩이 생기고 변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위의 세균과 함께 최악의 경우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곰팡이가 신발의 섬유 구조를 손상시켜 신발의 내구성을 떨어뜨립니다. 이로 인해 신발이 쉽게 찢어지거나 무너질 위험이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곰팡이 냄새는 신발과 함께 다른 옷에도 스며들어 불쾌감을 줄 수 있어 즉각적인 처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 곰팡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곰팡이 발생의 원인과 예방법. 곰팡이가 발생하는 주된 원인은 습기와 온도입니다.
특히 비오는 날이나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곰팡이의 번식이 더욱 쉬워집니다. 또한 신발을 충분히 말리지 않거나 또한 신발을 사용한 후 곧바로 보관하면 내부의 습기가 제거되지 않아 곰팡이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곰팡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신발의 보관 환경을 항상 건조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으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탁 후에는 신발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보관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박스나 신발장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처럼 예방 노력을 기울이면 곰팡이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습제를 사용하거나 신발 전용 스프레이로 곰팡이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인 청소와 함께 적절한 보관 방법을 통한 관리가 곰팡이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스웨이드 가죽 신발 세탁 전 준비사항. 스웨이드 가죽 신발을 세탁하기 전에는 몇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신발의 통기성을 고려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해 표면의 먼지를 털어내세요. 다음으로 이염이나 얼룩이 있는 경우 해당 부위에 적합한 세제를 선택합니다. 세탁 전 세제를 미리 테스트하여 색이 변하거나 손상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발 내에 사용된 스폰지나 천의 종류를 확인하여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고려합니다. 이러한 준비 과정을 통해 세탁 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탁 시 필요한 도구와 재료. 스웨이드 가죽 신발 세탁을 위해 필요한 도구와 재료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부드러운 브러쉬가 필수적이며 스웨이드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스폰지, 마른 수건 및 통풍이 잘 되는 장소를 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곰팡이 제거가 목적인 경우 소량의 식초와 물을 혼합한 용액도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방습제나 신발 전용 보호 스프레이를 준비하면 세탁 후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도구와 재료는 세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곰팡이 제거를 위한 단계별 세탁 방법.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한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세탁 방법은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째, 신발의 외부와 내부를 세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곰팡이가 있는 부분에 스웨이드 전용 클리너를 적당량 바르고 부드러운 브러쉬로 문질러줍니다. 둘째, 한쪽 방향으로 브러싱하여 섬유의 방향을 유지하고 곰팡이가 깊이 박힌 경우에는 스웨이드 지우개를 사용해 제거합니다. 스웨이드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여 곰팡이가 있는 부위에 도포합니다. 셋째, 부드러운 브러쉬로 가볍게 문질러 곰팡이를 제거하고 이후 젖은 스폰지로 깨끗이 닦아냅니다. 넷째, 신발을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완전히 말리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탁 후 방습제를 사용하여 향후 곰팡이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별 과정을 통해 신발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곰팡이가 제거된 후에는 보호제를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단계별 세탁 방법을 통해 효과적으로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탁 후 보관과 관리 요령. 세탁 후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보관과 관리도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신발이 완전히 마른 후 보관해야 합니다. 습기가 남아있을 경우 다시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고 습기가 없는 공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을 수납할 때는 전용 신발 상자나 섬유 커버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신발의 형태가 변형되지 않도록 크기를 맞춘 신발 뭉치 등을 활용합니다. 또한 방습제를 함께 제공하면 눅눅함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신발을 꺼내어 통풍시키고 필요할 경우 간단한 청소를 통해 오염을 미리 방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관리 요령을 따르면 신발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오래도록 신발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팁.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아름다움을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우선 세탁 전후로 스웨이드 전용 보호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프레이는 물과 얼룩으로부터 신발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외출할 때는 날씨에 따라 적절한 신발을 선택하고 특히 비오는 날에는 스웨이드 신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브러쉬로 먼지를 털어내고 변화가 생길 경우 즉시 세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경우 전문가에게 맡겨 정밀한 관리를 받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이러한 방법을 통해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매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